시커멓죠? 예?
네.
아까 닦았던 부위 어때? 닦아보니까 어때 여기?
엄청 깨끗해요.
응. 봐봐요. 닦아봅니다. 자, 봐봐요. 이 닦을 때 문지르면 보풀이가 일어나. 그러니까 밀, 밀고 가야 돼. 이렇게 밀고 가버려야 돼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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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고 가버려야 돼. 이렇게. 여기도 이렇게.
손잡이가 심각하구만.
손을 안 닦아서 그래. 자, 이렇게 하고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하얘지지.
네.
그래서 또 이렇게 하얘지고 또 십 분 뒤에 또 숨어서 또 담배 피고 또 그럴 거지. <laughs> 자, 오늘 이렇게 이 아저씨를 만나니까 기분 어때요?
어, 아주 좋네요.
좋죠?
네, 모르던 걸 배웠어요.
예, 예. 또, 또 어디, 또 이 뒤에, 이 뒤에 여기도. 천장을 바꿀 수 없잖아, 그치?
그렇죠.
이렇게 여기도 또 이렇게 이렇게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. 이렇게 또, 그 다음에 또, 또 사서 또, 또 새로 하고, 여기 한번 쏙 밀고 가, 쏙 밀고, 쏙 밀고 가고, 또. 어때?
깨끗해지고 있네.
이제 안 닦은 데가 지저분해졌네. <laughs> 여기, 여기 또 여기 손잡이. 너무 문지르면 또 안 돼. 때가 묻어버려, 그치?
네.
어. 어쨌거나 참 뒤집어서 또 어때? 나아졌죠?
예.
너무 닦으면 또 이제 또 이게 또 이제 또 이게 이 여기 이런데. 응.
이 녀석이.
그러니까 이거를 박박 문지르면 안 되고 오리 튀어나오니까 살살 살살 이렇게 살살 봐봐요. 살살 이렇게 살살 이렇게 살살 이렇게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살살 살살 이렇게 살, 살살 이렇게 살살 이렇게. 아시겠죠?
네.
박박 문지르면 안 되거든. 뭐야 이거 털이 뭐 많아 이렇게.
전차주 머리카락.